아, 우리가 이제 봄에 열매를 착과시켜서 우리가 이제 봉지를 씌웠는데, 봄에 이렇게 굵은 가지에 봉지를 이렇게 씌우지는 않겠죠. 그 당시에는 결과지 보통 두께가 오 밀리미터 내외 되는 결과지 열매를 착과시켜서 봉지를 씌우는데, 지금 벌써 이제 가을철이 됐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지가 두꺼워졌어요. 어떻게 보면 손가락 굵기. 근데 실적으로 이건 양호한 거고, 현장에 지금 이제 좀 이따 보겠지만 이렇게 굵기가 두꺼워진 가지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을 전정이라고 우리가 표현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 그러면 도장지 정리는 가을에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현장에서 도장지라는 것은 꼭 가을이 아니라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에도 등면이 날 때 강하게 나는 도장지는 그 시기에 꼭 상관없이 이렇게 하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성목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나무 보이시지만 여기 나무 주지나 부주지 이런 데서 특히나 등면에서 강하게 나온 가지들을 어, 좀 전에 이제 가을 전정을 왜 해야 되는지 설명을 했는데, 그 연결지어서 그 가지들을 지금 자르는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이제 공사장님이 자식처럼 키운 나무이기 때문에 자식의 교육은 누가 해야 될까요? 자식을 키우신 분 농부가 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원리적으로 우리 공사장님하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말씀은 사전에 드렸고, 우리 공사장님이 설명하시면서 가지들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에, 칠월 십, 칠월 중순에 예, 수확하는 어, 황도 이 나무가 되겠습니다. 복숭아 수확을 할 때 가위를 가지고 다니면서 도장성 있는 가지를 이렇게 제거를 했는데도 지금 구월 지금 초순 이 상황에서 보면 그 가지들이 상당히 도장성이 강한 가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지를 지금 이 시기에 제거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를 보시면 이런 결과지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우뚝 두껍게 제 손가락 한 두어 개 정도 되는 이런 두꺼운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잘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봄에 봉지 씌우기 할 때 이렇게 얇은 가지에다가 이게 봉지를 씌워놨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확한 뒤에 한 이 개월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이렇게 크게 우거질 정도로 이런 도장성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런 가지는 지금 늦어도 구월 말까지는 농가 여러분 꼭 제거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몇 개 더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방금 이 부분을 보셨으면 굉장히, 어, 밑에서 보면 캄캄할 정도로 이게 우거져 있던 부분인데, 예, 지금 제가 실질적으로 도장성 강한 가지를 이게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결과지들이 많이 보이시죠? 이런 도장성 가지를 제거를 해 주셔야 돼, 해만이 지금 내년에 이 결과지들이 눈도 충-, 충실하고 우리가 여기 이런 가지에 복숭아를 달렸을 때 크고 좋은 복숭아 열매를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농가 여러분께서는 바쁘시더라도, 어, 복숭아나무에 지금 어, 구월 말까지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햇빛이 잘 들도록 도장성 가지를 필히, 필히 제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쪽 상단에 있는 너무 높아서 저기는 자르기 힘들겠죠? 저기 상단에 지금 이쪽 안쪽으로 보면 주지에서 이제 안쪽으로 저건 아마 사다리 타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저것은 어떻게 처리하실 건가요? 여기 쭉 올라온 거? 저건
아, 이것도, 이것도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 선에서.
이게 보, 보시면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제일 밑에 하단에서 자르지를 않고, 어, 결과지로 쓸 세 개 내지는 네 개의, 에, 줄기를 남기고 절단을 했습니다.
자르는 부위 밑에 말하시는 거죠?
예, 예. 그래서 보시면 자르는 부위에 하나, 둘, 세 개의 결과지가 있잖아요.
네네네.
이제 이것을 겨울 전정 때, 예, 겨울 전정 때 한 개만 남, 남겨놓고 겨울 전정 때 나머지 가지는 제거하는, 어, 방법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통 가을전정 때 저렇게 굵은 가지를 잘라줌으로 해서 상처가 잘 아물겠죠? 우리가 겨울철에 우리가 저렇게 굵은 가지를 자르게 되면 어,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겨울철에 이렇게 굵은 가지를 자르게 되면 이게 상처가 이게 빨리 아물지 않거든요. 가을철에는 지금 온도가 그래도 이게 이제 보통 이십 도, 삼십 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상처, 이렇게 굵은 가지를 잘라도 상처가 빨리 마-, 어, 아무는데, 겨울철에 이렇게 자르게 되면 우리가 동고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가지 마름병 증상이 심해집니다. 굵은 가지들 자르게 되면 병이 이렇게 이제 옮겨가지 않도록 우리가 일반적으로 톱신페스트라고 하는데, 뭐 잘 자란 가지를 뭐 이렇게 자르고 나서 바를 필요는 없지만 굵은 가지, 손가락 굵기 이상의 굵은 가지 같은 경우 특히나 주지하고 가까운데 그럴수록 우리가 잘 처리를 해, 해 주셔야지 나무의 수명을 우리가 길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도장지를 자르셨는데 보시면 의외로 도장지의 꽃눈이 튼실해요.
보시면 도장지에 벌써 내년도 꽃눈들이 많이, 이게 우리가 조금 전에 정리를 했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왜 튼실하겠어요? 햇빛을 잘 받으니까 그래요. 그런데 오히려 우리가 내년도에 열매를 달릴 하단부에 있는 결과지들의 꽃눈은 이것보다 충실도가 더 떨어지거든요. 왜 그러겠어요? 햇빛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가을 전정을 잘 해주는 것은 이렇게 올해 발생된 지금 이제 이미 화분화가 다 돼서 꽃눈이 이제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꽃눈의 충실도를 높이기 위해서도 가을 전정을 꼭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베스트 결과지입니다. 베스트 결과지.
네, 아, 이거 길이 딱 좋잖아요. 특히나 우리가 조생종이나 우리가 이제 대극천이나 이런 품종들은 좀 더 긴 결과지, 이런 결과지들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칠월 말 뭐 중만생종, 그 다음에 아주 만생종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렇게 짧은 결과지에 열매를 착과시켰을 때 훨씬 더 좋은 열매가 달릴 수 있거든요. 과일의 품질도 좋아지고. 그래서 이런 결과지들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어떻든 도장지 정리하실 때도 우리가 이제 지금은 고지가위 가지고 잘랐는데 이런 잘 쓸 수 있는 결과지들이 어떤 게 있는가를 또 보시고 자르시면 이런 데서도 내년도에 좋은 열매를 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저 우리 복숭아 농가 여러분, 우리 고재권 어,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음, 지금은 어, 양분 축적기입니다. 내년 농사를 시작하는 단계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양분 축적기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물론 웃거름 비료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은 그보다도 더 좋은 것은 햇빛을 잘 들도록 결과지들이 충분한 햇빛을 받아서 화분화가 잘 될 수 있게끔, 꽃눈 형성이 잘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게 더더욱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결과지라든지 예, 이런 어두컴컴한 부분을 덕을 좀 환하게 햇빛이 밑에까지 충분히 들 수 있도록 잘라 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